이제 중국은 여러 가지 규제들이 하도 많아서요. 인도 쪽을 많이 주목하고 있는데 크래프톤이 아마 인도를 본격적으로 공략하면 좀 상당한 또 매출 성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점들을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삼성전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HBM 이제 퀄테스트에 중요한 진전이 있었다는 걸 이제 말씀을 드렸고, 어제 이제 방송 중에서 이제 곽수종 박사라고, 이분도 예전에 삼성에서 일하셨던 분인데 나름대로 좀 여러 가지 이분의 의견에 뭐 100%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통찰력이 꽤 인사이트가 있어서 여러 가지 좀 날카로운 통찰력들을 제시를 해서 좀 이분 이야기하는 걸 좀 들을 만한데요. 이분이 이제 예전에 삼성에 있었는가 봐요. 근데 이제 삼성전자를 바라보면서 얘기가 그 위기를 대하는 태도가 예전만 못하다. 그래서 뭔가 이재용 회장을 비롯해서 전 임원들이 좀 더 그